새로운 높이에서 마주하는 동래의 스카이뷰. 이 하늘과 맞닿은 곳에서 당신의 특별한 일상이 펼쳐집니다. 동래의 새로운 랜드마크, 동래반도유보라. 일 호선 교대역, 동해선 동래역, 사 호선 낙민역 트리플 역세권을 가깝고 편리하게 이용하고 만덕 센텀 지하고속화도로를 한 걸음에 부산 어디로든 빠르게 이동합니다. 미니 신도시급으로 탄생하는 부산의 새로운 중심에서 동래의 프리미엄을 바꿀 미래는 이미 이곳에 와 있습니다. 새삼 오늘 하루가 좋아집니다. 도시 전체를 커뮤니티처럼 소유하는 생활 인프라, 온천천, 수민 어울공원, 제이 국민체육센터 등 여가생활을 한걸음에 누리는 일상, 대형 도서관, 돌봄센터, 새로운 문화공간, 생활복합센터에서부터 동래구 첫 어린이 복합 문화공간의 다채로운 교육 스페이스와 부산을 대표하는 명문 학군, 뛰어난 학원가의 명문 교육 환경까지 내 아이를 위한 미래에 한 걸음 더 다가가는 곳, 동래반도유보라를 중심으로 새로운 프리미엄 학세권이 형성됩니다. 사십이 층 바로 앞 온천천을 마주보며 높이만큼이나 자부심이 깊어지는 초고층 스카이뷰, 내 집 앞 산책로를 따라 온천천의 사계절을 온전히 느끼는 힐링 라이프. 가장 많이 선호되는 팔십사 타입 전세대 구성과 트렌디한 라이프스타일 디자인. 동래반도유보라가 진정한 프리미엄 라이프를 한 걸음 더 빨리 실현시켜 드릴 것입니다.